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전화를 거는 것을 영어로 콜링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콜링은 우리나라 말 그 자체로 부르심, 또 전문 용어로 소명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여러 가지의 콜링이 있습니다. 친구에게 전화해서 놀자고, 전화해서 콜링을 해서 집으로 불러들이는 것도 있습니다. 혹은 개각때가 가까워지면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이나 청와대에서 콜링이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자기에게 뭔 직책이라도 하나 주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말이죠. 그래서 콜링이라고 하는 것은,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은 선택과도 같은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고아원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보육시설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우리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고아원에 가면 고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외국으로 입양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럴 때 참 착하고 또 선하게 생기고 또 자비롭고 은혜롭고 또 부유하고 이런 사람들이 와서 어떤 아이를 선택했다면 그것을 콜링했다, 이게 부르심이다, 부르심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교회를 다니는 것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부르셨을까요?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생각할 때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잘 믿고서 그리고 그 부름에 응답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내가 아무런 믿음이 없을 때, 아무런 믿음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은 나를 택하셨고 그리고 나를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셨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는 겁니다. 때때로 주일학교 어린이가 엄마를 데려올 수가 있습니다. 삼촌이나 또 아버지나 고모나 이모나 사촌들이나 이런 측근에 있던 사람들에게 교회 가자, 예수님 믿자, 이렇게 해서 불러온 사람도 있습니다.
또 그 부분입니까? 40대가 들어가도 결혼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은 교회 가서 신부감을 결혼할 사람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교회에 실제로 나온 사람들도 예전에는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세분해서 좋은 의도로 나온 사람, 아무 의도 없이 나온 사람, 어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이익의 목적을 위해서 나온 사람, 이렇게 우리는 구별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구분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의도로 나와 있든지 간에 그것에 가장 깊은 속에 내면을 들어가다 보면, 그 첫걸음을 내려가다 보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내 자녀들을 부르셨고 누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성경의 의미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부르셨을 때에는 느낌이 없어요. 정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정말 나타나셔서 너 교회 와, 이렇게 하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기 때문에 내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진짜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인가, 나에게 소명을 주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성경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믿음이 있든 믿음이 없든 믿음이 작든 믿음이 크든 일단 교회에 나오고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자체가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뭐 이래가지고 되겠나 이러지만 사실은 거기서부터 점점점 이렇게 성화되어져 가고 하나님의 그 자녀가 돼가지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을 교회라고 말합니다. 공동체가 교회이죠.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교회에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장 7절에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모든 자는 누구냐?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누가 부르심을 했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입니다. 이 굉장한 은총입니다. 우리가 대통령이 나를 불렀다, 콜링했다, 장관으로 임명하기 위해서 콜링했다라고 하면 뭐 밥도 안 들어갈 만큼, 밥도 못 먹을 만큼 기쁘고 안 먹어도 굉장히 배부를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르심은 단기간에 끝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이 부르심은 부르셨던 그 순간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나를 예정하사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처음이요 나중이요 알파와 오메가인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구원을 끝까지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용어는 견인이라고 하는 용어로 전문적인 교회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우리를 불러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그의 기이한 빛으로 들어가게 하사 의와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 하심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내셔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지 않는 자리는, 불러내시지 않으셨던 그 자리는 바로 진노의 자리고 심판의 자리였기 때문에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로 전도하러 갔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 앞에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복음을 전했는데 듣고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은 사람도 있는 거죠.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 똑같은 사람, 똑같은 메시지, 이 메시지를 들었는데도 사람이 반응이 다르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사람들 앞에, 복음을 들어보지 않는 모든 사람들 앞에 복음이 전해졌을 때는 똑같이 다 무슨 불이냐? 외적 부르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복음이 어떤 개인의 특정인에게 들어가서 예수를 믿고자 하는 그런 갈망이 새어나오고, 갈망이 있을 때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적 부르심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를 바울은 늦게서야 깨달았어요. 고린도에 가가지고 교회가 없을 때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강팍해진 거예요. 강팍해서 예수 믿으라고 하는 바울을 돌로 치려 하고 죽이고자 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실망돼서 철수하기로 마음 먹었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이 성은 구원받지 못한다. 너무 악하다. 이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보호하겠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성에는 내가 구원할 자로 부르심을 받은, 구원받을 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듣겠는가 안 듣겠는가 하는 내 인간적인 계산보다는 하나님의 그 많은 사람들 중에는 반드시 부르셔서 하나님 자녀로 택하시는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의해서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게 되었고 구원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은 거예요. 영화를 별로 보지를 않는데요. 옛날에는 좋은 영화들이 참 많았습니다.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실화나 그런 영화들이 많았습니다. 영화를 본 가운데 여러분은 어떤 것이 더 마음에 기억 남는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잘 이렇게 제목은 알죠? 1994년에 아주 오래된 영화죠. 개봉됐던 쉰들러 리스트라고 하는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쉰들러는 독일 사람이에요. 독일 사람입니다. 그런데 독일 나치가 유대인들을 다 멸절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히틀러를 비롯해서 그에 있었던 모든 군인들은 유대인들이면 누구나 다 색출을 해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나 그 밖에 가스실로 보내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된 거예요. 그때 쉰들러라고 하는 이 사람이 양심의 가책을 느꼈어요. 소명감을 느꼈어요. 저들을 어떻게든지 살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 살려줘라. 뭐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적극 이제 작전을 돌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릴 사람의 명단을, 살려야만 되는 그런 명단을 다 적습니다. 그리고서 이 명단에 나온 사람들을 이제 암암리에 뒤에서 물밑 협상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을 살려주면 얼마나겠어? 이 사람을 살려주면 당신 얼마나겠어? 이렇게 뒷거래가, 쉽게 말하면 독일군하고 쉰들러와 뒷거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말로 말하면 나쁜 의미로 되게 쓰여지는 경우가 많았지만, 그러나 그 영화에서는 이 뒷거래가 굉장히 의로운 뒷거래, 의로운 것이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쉰들러가 자기 재산을 다 텁니다. 부자에서는 다 털어요. 다 털어서 이제 사형받지 않을, 그 죽음의 독가스실에 들어가지 않을, 처형당하지 않을 그 사람을 샀어요. 몇 명을 샀냐면은 돈을 자기 돈으로 다 최선을 다해서 사서 보니까 1,100명이 됐어요. 1,100명.
1100명은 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쉰들러가 값으로 주고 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100명이 풀려나와서 자유를 누렸어요. 자유를 누렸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한 명 본 적도 없고요. 일면식도 없고요. 친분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는데 살려주는 거예요. 살려줘요. 왜? 쉰들러가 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이 100명은, 1100명은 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너무 감사해서 감사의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기들의 이빨, 금니했던 것들을 이렇게 넣었던 사람들, 금니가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뽑아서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녹여서 쉰들러에게 반지를 해줘서 전달하는 그런 실제 있었던 쉰들러 리스트라고 하는 이 영화가 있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뭐냐면 독가스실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1100명의 내 명단이, 1100명이라고 하는 그 명단에 내 이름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굉장히 들어있다고 한다면은 이 사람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런 것처럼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쉰들러 리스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리스트에 다 우리를 적은 거예요. 내 이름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내 자식의 이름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내 부모의 이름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믿는 자들에게 쫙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리스트가 바로 우리를 부르시는 초빙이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초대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어요. 몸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몸값. 몸값이라는 게 있죠. 운동선수들은 또 연예인들은 몸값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진 것이 없어요. 우리는 가진 것이 없어요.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것이 없어요. 내게 있는 화려함도 없어요. 그런데 말이죠. 진짜로 중요한 건 뭘까요? 진짜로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존재다. 예수님 명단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기 위해서 그냥 아무개야 이렇게 부른 것이 아니라, 아까 쉰들러가 자기 전 재산을 다 털어서 쉰들러가 이 사람의 생명을 살렸는데 산 사람은 산 것처럼 우리가 오늘 기뻐해야 될 이유는 뭐냐면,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갑자기 내 고통이 사라진다든지 시험이 사라진다든지 아픔이 없다든지 그런 말씀은 안 해주셨어요. 단지 우리도 똑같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고통도 있고 아픔도 있고 슬픔도 있지만 그것을 이겨내고 그것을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어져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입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조엘 소설가에는 조엘 롤링이라고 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아시죠? 이분 왜 유명합니까? 소설가로 유명한 거죠. 해리포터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그 전에는 어떤 생활을 했을까요? 비극적인 생활을 했어요. 비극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남편이 날마다 들어오면 술을 먹고 들어오면 안 맞은 날이 없어요. 안 맞은 구타를 안 당한 날이 없어요. 그래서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서 이혼하고 난 다음에 생계가 없어요. 생계할 게 없어요. 그래서 아이의 분유를 먹으려고 해도 분유값이 없는 거예요. 분유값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분유값이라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무엇을 썼습니까? 소설을 쓰게 된 거죠. 그것이 유명한 해리포터가 되어서 참으로 엄청난 수십 억들이, 그리고 참으로 수백억, 수천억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 얘기 들으면 나도 한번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다. 나도 저 사람처럼 저런 축복을 좀 받았으면 참 좋겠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 모두가 다 조앤 롤링이나 빌 게이츠나 이런 사람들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신 사건이 더 기뻐야 되고 더 행복해야 되는 그 이유가 바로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을 때 구원받은 놀라운 이 사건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입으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원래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살았죠. 하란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그 하란에서 이제 살게 되는데 아시는 것처럼 그는 부유하게 돈을 모았어요. 우상도 많이 팔고요. 또 부자로 살게 되었어요. 근데 하루아침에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그 근거, 그 기반, 그 인간관계, 그 네트워크들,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그걸 볼 때 아브라함을 뭐라고 말하겠어요? 미쳤다고 말하지 않겠어요? 미친 선택, 미친 일. 아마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너무 크게 여겼어요. 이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그리고 내가 부르심에 응답을 한다 라고 했을 때 거기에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우리의 응답이 만났을 때 거기에 어떤 일이 일어나면 사건이 생기는데 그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런 역사, 기적, 하나님이 베푸신 것들을 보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물으면 아브라함이 더 부럽습니까?
아니면 조앤 롤링이 더 부럽고 빌 게이츠가 더 부럽습니까? 라고 하면 대답이 여러 개 나오겠지만, 그러나 인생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는 그런 삶, 하나님의 부르심과 관계가 없는 그 삶은 사실은 큰 의미는 없어요. 이 땅은 급히 가는 거죠. 주님이 요한계시록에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두 가지를 얘기해서 반드시, 두 번째는 속히 오리라. 반드시, 속히. 우리는 이런 지금 종말론적 시대에 살고 있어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이 재림 사이를 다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면 종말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어디에 살고 있냐면은 종말에 살고 있는 거예요. 언제 죽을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동시에 예수님이 언제 우리들 가운데 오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인간적인 어떤 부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정말로 잘 믿는, 그래서 구원을 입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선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죠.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7가지로의 복을 주셨어요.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두 번째는 복을 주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고, 네 번째는 복의 근원이 되고, 다섯 번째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고, 여섯 번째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벌을 내리고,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족속들로 세상의 모든 족속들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이 아브라함, 사람이 아브라함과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부르심이 다른 거예요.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과 다른 것이 있다면 인물 좋고 학벌 좋고 능력 있고 그래서가 아니라 부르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셨다. 이 부르심이 없으면 우리는 진정으로 이 땅에서 온전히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는 것이 힘이 돼야 되고 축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렵습니다. 걱정이 됩니다. 코로나가 언제 종식될지, 혹시 코로나 걸리면 어떻게 될까, 또 죽으면 어떻게 될까, 이런 염려들을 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책임지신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이 놀라운 부르심이 누구에게 있느냐? 바로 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세관을 지내다가 마태를 봤어요. 그래서 마태를 불렀어요. 마태야, 이리 오너라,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서 여러분 따랐어요. 아, 이거 정말로 얼마나 놀라워. 전도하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가서 얘기해야 되고요. 가서 보살펴줘야 되고요. 그래도 들을까 말까 하는데 주님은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마태야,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베드로에게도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따랐어요. 이 부르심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인생에서 진짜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돈이 없으면, 돈 많이 벌면, 돈 있으면 행복하고 그럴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마태의 다른 이름은 레위라고 하는 것을 잘 알 수 있죠. 레위 그랬어요. 이름이 레위예요. 이 이름은 우리나라도 그렇고 다른 나라도 그렇고 부모의 미래를 담고 있어요. 미래의 소망을 담고 있어요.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마태의 아버지가 히브리식 이름으로 마태의 아버지가 레위라고 하는 이름을 줘줬어요. 왜 이름을 줘줬을까요? 이스라엘은 구약과 신약 이 중간 상태가 있었어요. 구약까지 딱 통해서 말라기까지를 통해서 예언자가 오지를 않았어요. 예언자가 오지를 않으니까 말씀을 듣지를 못해요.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어떤 현상일까요? 사람의 삶이 공허해지는 겁니다. 온전하지를 못해지는 거예요. 다 여러분 절망, 불신, 그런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레위의 아버지가 자식을 낳고 이름을 레위라고 지은 거예요. 왜 레위라고 지었을까요? 이스라엘이 멸망한 다음에 이 신구약 중간기 사이에 레위 족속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레위 족속은 왜 없어졌을까요? 무엇을 하는 존재일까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제사장을 돕는 제사의 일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나라가 멸망하고 신앙이 파괴되니까 여러분 더 이상 예배를 드릴 공간조차도 그리고 그런 삶이 되지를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위의 아버지가 이 아들을 낳으면서 레위라고 이름을 지었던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네가 장차 커서 레위인으로서 다시 회복되어서 하나님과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라 라고 이렇게 말을 했던 그런 마음으로 레위를 이름을 지었던 거죠. 이 레위가 얼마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갈급했을 거예요. 갈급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 영혼이, 내 마음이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그런 갈급함이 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을 얼마나 내가 사랑하는가 하는 것이 거기에 여러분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갈급함은 고사하고 물도 안 마렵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런 갈급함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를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셔요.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자리는 하나님이 부르신 그런 자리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르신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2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한 거죠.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랬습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는 것은 뭐냐면 단지 지옥만 가지 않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날 수 있도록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실질적인 믿음인 거죠. 여러분이 아까 살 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대통령이 내가 언제 나를 부를까? 다음 개각에 누구의 이름이 들어갈까? 막 이렇게 콜링할 때까지만 기다렸다가 콜링이 딱 되면은 너무너무나 기뻐하고 잔치하고 대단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콜링은 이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초대로서 그 많은 사람들이 초대를 받지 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초대하셔서 하나님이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어주시는 것이 뭐냐면 바로 부르심이에요. 부르심입니다. 지금 마음이 곤고하고 또 인생이 고단할 수 있습니다. 인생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엄습해올 때도 있습니다. 내 자신이 왜 이렇게 초라하고 이렇게 부끄러운지 그렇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 모든 것들을 다 깨끗하게 함으로 새 희망을 줄 수 있는 것은 뭘까요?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를 초대하셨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부르심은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것은 끝까지 책임져 주겠다라고 부르신 것이지, 네가 좀 믿음 생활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그거 보고서 나중에 탈락도 시키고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한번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 부르심에는 영원성이 있고 그 부르심 속에는 완전성이 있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된다고 하는 이런 사실을 기억하면서 한 주간도 힘들고 지치고 외롭고 괴로울 때 여러분들이, 우리들이 생각해야 될 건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내 자녀들을 부르셨다. 내 가족을 부르셨다. 이 부르셨다고 하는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 믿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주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